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52주 최저가입니다. 매우 안전하면서도 4%대 배당을 줍니다. 저 PBR의 12년 연속 배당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올해 간만에 매출액이 보합 추세인 주식입니다. 5년 동안 큰 변화가 없습니다. 1300억부터 1500억 사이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5%에서 11% 사이로 낮습니다. 최근 분기 재무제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 역시 보합 추세입니다. 그리고 2025년 1분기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2025년 1분기 실적이 나빠서 2분기가 상대적으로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지요. 2025년 2분기는 전년 동기 대비 매출과 이익이 모두 하락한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낮으니 5년 평균 ROE도 10% 이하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습니다. 그래도 이 주식은 부채 비율이 낮습니다. 3년 평균 부채 비율은 20% 수준입니다. 2025년 2분기 부채 비율은 16%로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무 안정성은 훌륭하다고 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라이온켐텍입니다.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식 차트를 보면 왕년에는 거의 9,000원까지 올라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2,000원 초반을 기록하는 중이죠. 건축 자재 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라이온켐텍은 이름을 들으면 테크기업 같지만 실제로는 대리석 회사입니다. 배당 주식이며 시가총액 1,000억 이하의 소형 주식이죠. 좋은 재무제표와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었던 라이온켐텍입니다. ROE는 아쉬웠던 주식이죠. 2021년부터는 보합 상태였던 주가가 2023년 중순부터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이 시기에 우리나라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았지요. 라이온켐텍은 건설 경기에 영향을 받는 회사입니다. 기업 개요를 보겠습니다. 1973년으로 역사가 긴 편인 라이온켐텍입니다. 인조 대리석과 합성 왁스를 주력으로 생산합니다. 주요 주주를 보면 태경비케이가 보입니다. 황금거북이가 분석했었던 태경그룹 주식 중 하나이죠. 주요 주주가 62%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은 겨우 1% 투자 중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으니 외국인도 조금만 투자하고 있나 봅니다.
뉴스를 보겠습니다. 2025년 태경그룹이 라이온켐텍을 인수합니다. 외부적인 목적은 해외 사업 확장인데요. 다만 인수 자금의 87%가 금융자본입니다. 자기 돈은 거의 들이지 않고 은행권에서 빌려 인수 자금을 마련한 데다가 김혜련 태경그룹 회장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와의 관계가 새삼 재조명되고 있다고 합니다. 2023년 10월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빈 방문으로 경제인을 동행했는데 그중 여성 중견 기업인으로는 유일하게 김 회장만 있었다고 하니까요. 아무튼 이런 구설수에 태경그룹은 잘 할 수만 있으면 됩니다. 인수를 해서 성공하면 되지요. 제가 주식 분석을 하면서 라이온켐텍을 보다가 깜짝 놀라서 두 번 확인한 부분이 있습니다. 태경그룹이 인수하면서 대표이사를 변경한 것인데요. 변경은 좋지만 2025년 3월 태경 SBC 상무인 1996년생이 대표이사에 취임한다고 공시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린 나이에 태경그룹에서 낙하산이 온 줄 알았습니다. 라이온켐텍 임원 목록을 보니 1966년 1월생입니다. 이런 것도 수정 안 하고 올리는 IR 담당자가 있네요. 라이온켐텍의 매출은 보합 추세입니다. 주력 매출을 보니 인조대리석의 매출이 2025년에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대리석은 무겁습니다. 무겁기 때문에 대부분 내수 매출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아지는 요인이 됩니다. 라이온켐텍의 강점입니다. 국내 합성 왁스 시장 1위이며 인조대리석은 3위입니다. 한샘, KCC 등 대형 OEM 고객사 매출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태경그룹의 자본력 강화 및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라이온켐텍의 약점입니다. 중견기업 규모라서 부족합니다. 내수 중심으로 매출 구조가 되어 있고 국내 건설 경기 의존도가 높습니다. 매출 77%가 인조대리석에 집중되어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경쟁사 LX하우시스와 롯데케미칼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LX하우시스는 건축 자재이고 롯데케미칼은 합성왁스 관련 경쟁사 중 선두주자들입니다. LX하우시스와 롯데케미칼은 당연히 규모의 우위가 있고 글로벌 브랜드로 인지도가 높습니다. 글로벌 투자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지요. 다만 롯데케미칼은 화학 전반의 사업이 최근 경기 둔화로 약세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 인조대리석 부문에서는 국내 경쟁이 덜한 편입니다. 결론적으로 글로벌 시장은 약세이고 국내 시장만으로 사업을 하니 시장 파이 확대도 어렵다는 뜻이죠.
만약 당신이 라이온켐텍의 주주라면 주주총회장에서 어떤 것을 물어보는 것이 좋을까요? 첫 번째로 태경그룹 인수 후 해외 사업 확장 전략을 물어볼 것입니다. 뉴스에서도 확인하기 어려운 구체적인 계획을 듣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경쟁사 대비 수익성 개선을 위한 계획 및 전략입니다. 낮은 ROE와 낮은 영업이익률 개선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인조대리석 부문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전략입니다. 매출 대부분이 집중되어 리스크가 높으니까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라이온켐텍을 보겠습니다. 업종 평균보다 높은 PER을 기록합니다. 5년 기준으로 보아도 보통 수준의 PER입니다. PBR은 0.61배입니다. 5년 기준으로도 제일 낮은 PBR이죠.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5년 평균으로 보면 30%입니다. 다만 배당금은 100원으로 고정되어 있는 라이온켐텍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높아진 것이 아니라 주가가 하락해서 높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도 12년 연속으로 배당을 주는 라이온켐텍입니다. 황금거북이는 라이온켐텍의 주가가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봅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평가 구간은 2,000원부터 2,400원 사이입니다. 매물대는 3,000원에 있습니다. 매출도 보합 추세이며 산업 자체도 성장 산업이 아닙니다. 태경그룹의 시너지는 언제 발생할 수 있을지 아직은 모르지요. 황금거북이의 라이온켐텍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상 매출은 보합 추세이지만 이익은 잘 기록합니다. 재무 안정성은 매우 좋고 주가도 저평가 구간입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으나 주가 하락으로 배당 수익률만 높아졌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의 저 PBR 주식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부족한 건축자재 업종에 속해 있지요. 황금거북이는 라이온켐텍 주식에 대해 별점 6점을 제시합니다. 주가는 저평가 구간인데 상승 동력이 부족한 종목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아쉽게도 관심 의견만 제시하겠습니다. 태경그룹 주식 분석은 다음 주에 시간이 있으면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황금거북이를 구독해 주시면 직접 배당 주식 주주총회에 참석해서 더 많은 배당과 자사주 매수 및 소각을 요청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